사람은 때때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선택하는 능력이나 판단하는 능력에 대해서 굉장히 과신하곤 하는데요. 근데 사실 우리는 자주 속고 살아갑니다. 예를 들어서 인터넷에 텀블러를 판매하는 그런 실험을 했어요. 하나는 10,000원짜리인데 상품평이 7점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두 배인 20,000원인데 상품평이 9점이었습니다. 사실 알고 보면 이 텀블러 두 개는 완전히 똑같은 상품이었어요. 그냥 색상만 다르고 상표만 좀 다르게 이렇게 붙여서 판매를 했던 건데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이제 이 둘 중에 무엇을 선택을 하냐면 가격은 반값인데 상품평은 2점 차이밖에 되지 않는 10,000원짜리 상품을 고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다가 상품 하나를 더 추가시킨다고 해보세요. 그러니까 10,000원에 7점, 20,000원에 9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30,000원인데 상품평이 8점인 상품을 이 세 가지를 이제 놓고 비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아까 두 개까지만 봤을 때는 10,000원짜리를 선택을 했는데 이 30,000원짜리에 8점짜리가 딱 붙게 되는 순간 사람들의 선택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20,000원에 9점짜리 상품을 고르게 됩니다. 따지고 보면은 완전히 잘못 선택을 한 거죠. 진실을 알게 된다면 당연히 10,000원짜리, 10,000원에 7점짜리를 사야 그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었을 테니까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선택 능력은 너무나 자주 왜곡되고 또 오류에 빠지곤 합니다. 실제로 뇌과학이 그 내용을 명확하게 짚어주거든요. 우리의 대뇌 자체가 사실 생각을 깊이 하는 것을 좀 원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보다는 오히려 직관에 의존하도록 대뇌가 이렇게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조차도 너무나 자주 이성적이지 못한 그런 결정을 하게 되는 이유도 어쩌면 그런 내용들 때문이겠죠. 근데 사실 이런 문제는 그냥 일상의 문제보다 영적인 생활에서 훨씬 더 두드러지고 분명한 모양으로 나타나곤 합니다. 사사기에서 보여주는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가 바로 그것이죠. 이스라엘이 영적인 선택 그 능력에 있어서 철저하게 고장나 버렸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스라엘은 처음부터 원래 종이었습니다. 이집트의 노예였다고요. 종, 노예가 무엇인가요? 스스로 무언가를 선택할 능력이 없는 겁니다. 그저 시키는 대로 해야 되고 시키는 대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오늘 하루 주어진 대로 그냥 그렇게 살다 보면 그냥 인생이 되어지는 그런 인생이었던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해서 이제 그들에게 자유를 주었습니다. 그야말로 자유민이 되게 했죠. 그동안 늘 끌려가며 살았다면 이제는 드디어 무언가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게 된 것이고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이제 제안을 던졌어요. 자, 이제부터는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될 거니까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거라. 내 안에 진정한 평안과 생명과 영원한 복이 들어있다. 내 너희에게 분명히 보여주지 않았냐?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똑똑히 보지 않았느냐? 나 외에 다른 진정한 신이 과연 있겠느냐? 창조주인 내가 하는 말을 너희는 잘 듣고 내 말을 따라라. 내가 만든 세상, 이 만든 세상에서 제대로 살아가는 방법을 내가 알려주겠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나만 믿고 따라와라. 그렇게 하면 너희를 통해서 이 세상은 다시 회복되어서 올바른 방식으로 작동하게 될 것이고 너희 역시도 마침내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될 거야. 다시 기회를 줄게. 그러니까 이제부터 올바른 선택을 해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는 거야. 근데 하나님의 이 제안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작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자신들에게 주어진 이 선택권을 또다시 막 쓰고 잘못 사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있었던 그 자유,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준 그 자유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제시한 그 진리를 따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나안 땅에 있었던 그 우상들을 섬기고 그들의 논리를 따르는 것을 훨씬 더 기뻐한 것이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들어간 세상이 무엇이었나요? 정확히 샬롬의 반대, 엔샬롬의 시대였습니다. 곧 평안 없는 세상, 폭력이 지배하는 세상, 힘으로 작동하는, 힘의 논리로 작동하는 그런 세상, 그런 세상을 만들어 갔던 것이죠. 이미 말한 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던 나라는 평화의 나라였습니다. 이스라엘이 마침내 만들어 가야 될 그 나라는 가나안과 전혀 다른 가치관이 작동하고 있는 그런 나라여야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있었던 그 모든 우상들을 제거하라는 그런 명령을 내렸던 거예요. 우상을 따르지 말라고. 거기에 있는 문화들, 거기에 있는 신들이 가르치는 이야기들, 그거 듣지 말라고. 가나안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익숙했었던 그 폭력적인 세상, 그거 너희는 닮아가지 말라고. 근데 이스라엘은 실패했습니다. 자기 스스로 폭력 사회가 되어갔을 뿐만 아니라 사실은 그 폭력 사회 한가운데에서 피해자가 되는 그런 자리에 서게 되었죠. 따지고 보면 자초한 일인데 자초한 그 현실 속에서 아파서 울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그냥 자비를 베푸셔서 사사를 보내주시고 평화를 주십니다.
근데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다시 잘못된 선택을 하고 나락에 빠지는 일이 벌어지죠. 그 반복된 상황들, 그 이스라엘이 처한 그게 현실이었고 동시에 우리 인간들이 현재 처해 있는 그런 현실들이었습니다. 아무리 선택의 기회를 다시 주고 또다시 준다고 해도 올바른 선택을 제대로 해내지 못하는 그런 인생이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부터 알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과연 이런 인생들에게도 구원이 허락되겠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과연 이들을 끝까지 품으시겠느냐는 것이죠. 늘 그랬던 것처럼 이스라엘은 또다시 악을 저질렀고 이번에는 미디안에게 7년 동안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근데 그 양상이 이전과는 조금 달라요. 예전에는 지배를 하고 통치를 받아서 조공을 바치고 뭐 이런 관계를 만들어 갔다면 지금 미디안 군대 같은 경우는 조공을 받는 일에는 아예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이 파종을 할 때마다 올라와가지고 농작물을 막 다 망쳐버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거는 그냥 괴롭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말 그대로 무차별적인 폭력이 가해지는 혹은 묻지마 폭력이 진행되고 있는 뭐 그런 현실이었다는 거죠. 어쨌든 직접적인 그런 생계 문제에 영향을 미쳤을 것이고 엄청나게 불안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이 이런 현실 속에서 부르짖기 시작했는데 재미있는 건 그동안 하나님께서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구원자를 보내주셨어요. 근데 이번에는 부르짖었더니 선지자를 먼저 보내서 무언가 메시지를 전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 부분에서 이 문제의 핵심이 발견되는데요. 6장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예언자를 보내어 말씀하셨다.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바로 내가 너희를 이집트에서 나오게 하였고 종살이하던 집에서 너희를 이끌어내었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 사람과 또 너희를 억압하는 모든 원수의 손에서 구하여 내었다. 내가 그들을 너희가 보는 앞에서 쫓아내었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다. 그러면서 나는 너희에게 말하였다. 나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가 아모리 사람의 땅에서 살고 있으나 아모리 사람의 신들은 섬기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였으나 너희는 내 말을 듣지 않았다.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너 나 누군지 모르니? 지금 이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이런 얘기 하십니까? 이스라엘이 지금 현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지 못하고 있고 깨닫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답답한 심정을 하나님이 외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줄게. 나야. 나 너희를 구원한 하나님이야. 너희로 자유민이 되게 만들었고 이 가나안 땅에서 살게 만든 그 존재가 바로 나 하나님이라고.
실상 이스라엘이 매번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하는 이유도 바로 이거였습니다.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선택했던 이유가 바로 이 문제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을 잊었던 것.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강한 분이신지, 그분이 얼마나 큰 은혜를 주신 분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망각하면서 살아갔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과연 무엇을 두려워하며 살 것인가에 대한 문제, 그것을 지적하고 있어요. 하나님이신가? 아니면 다른 신인가? 하나님보다 돈이 강해 보이고, 하나님보다 칭찬과 명예가 더 중요하게 느껴지고, 하나님보다 찰나의 만족이 훨씬 가치 있게 여겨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유혹이 얼마나 큰가의 문제가 아니라 정체성에 관련된 문제였던 것입니다. 너희는 누구냐? 지금 너희와 관계 맺고 있는 내가 누구인지 너 제대로 알고 있느냐? 하나님 그거 묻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가 원하는 평화, 너희가 바라는 그 생명, 너희가 바라는 그 정의, 진리, 그거 애쓴다고 해서 얻어지는 거 절대로 아니다. 그것은 내가 오직 은혜로 너희에게 주기로 약속한 것들이다. 그것은 전부 다 나를 믿고 나와 관계를 맺는 자들에게 허락된 것이지 다른 방식으로는 얻을 수 없다는 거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과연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능력의 주님으로 그렇게 인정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우리는 지금 올바로 이해를 하고 있으며 그분이 주시는 명령이 절대적인 것으로 그렇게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느냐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보는 기드온 역시도 사실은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그에게 천사가 나타났는데 그때 기드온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나요? 밀 포도주 틀에서 몰래 곡식을 타작하는 중이었습니다. 넓은 곳에서 해야 될 일을 굳이 좁디 좁은 곳에서 숨어서 하고 있었어요. 왜요? 미디안 군대가 와가지고 약탈해 갈까봐. 누가 봐도 용감해 보이는 모습이 아니라 너무나 찌질하게 보이는 그런 모습 아닙니까? 근데 천사가 와가지고 그에게 얘기를 해요. 큰 용사요. 강한 용사요. 이 굉장히 기가 막힌 선포 아닙니까? 사실 기드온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 기가 막힌 이야기예요. 너무 엉뚱해가지고 너무 당황스러워서 지금 자기가 지금 어떤 꼴을 하고 있는데 헛웃음이 나오고 이거 지금 장난하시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런 선포입니다. 누군가는 이 이야기가 기드온이 가지고 있었던 잠재력을 보시고 하나님이 하신 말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저는 별로 동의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이 원래 이스라엘 전체의 우리 모두의 원래의 정체성이라는 것을 그냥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해서 자유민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강한 군대로 부르셨습니다. 이 말에는 이스라엘이 원래 강한 군대였기 때문에 하는 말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자신감이 녹아있는 그런 말이에요. 그분이 그냥 너희를 불러서 내가 그렇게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적 표현인 것입니다. 그래서 기드온에게도 자신만만하게 하나님 외치시는 거예요. 이것이 너의 정체성이라고. 너는 누군지 너 똑바로 알라고. 너는 강한 용사다. 너는 큰 용사다. 우리에게도 그렇게 불러주실까요? 당연합니다. 아니, 훨씬 더 놀라운 단어들로 우리에게 불러주세요. 놀랍게도 그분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주십니다. 좀 더 느낌 있게 표현해 볼까요? 신의 아들, 신의 딸, 그렇게 불러주십니다. 사실 이 시대에도 누군가가 뭐 굉장한 특권을 갖고 있거나 엄청난 백을 갖고 있을 때 뭐 그렇게 불러요. 신의 아들이다, 신의 딸이다. 근데 우리는 그냥 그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진리로서, 진정한 이야기로서 이 이야기가 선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인지. 천사들이 깜짝 놀라고 천사들이 부러워서 미칠 것 같은 그런 종류의 이야기인 거예요. 한낱 인간이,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존재가 창조주의 자녀가 된다는 게 이게 가당키나 합니까? 기가 막힌 이야기인 거죠. 또 죄인에 불과한 우리를 향해서 거룩한 자라고 불러주세요. 매번 생각이 고장나 있고 날마다 죄를 짓는 그런 인생이라 아마 전혀 실감나지 않을지도 모르겠지만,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진짜로 그렇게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원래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왜인지 아세요? 이 정체성은 나의 어떠함 때문에 만들어진 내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정체성은 그저 하나님의 순수한 행동이 만들어낸 내용인 거예요. 이스라엘이 뭐 한 게 있나요? 그저 그냥 울다가, 펑펑 울다가, 억울해서 울다가, 힘들어서 울다가 하나님께 그냥 끌려 나온 게 그게 이스라엘입니다. 우리는요? 우리 역시 뭐 한 게 있나요? 어쩌다 보니까 그리스도를 믿는 자리에 우리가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먼저 우리를 위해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셨던 것뿐입니다. 그분의 그 행동, 그분의 그 사랑이 우리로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준 것뿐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큰 용사여라고 부를 수 있었던 이유도 다른 그 무엇 때문이 아닙니다. 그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이 부분이죠. 12절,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이제부터 너희와 함께 하니까 너희가 못할 게 뭐가 있겠느냐는 것이죠. 아직 젖먹이에 불과한 어린이 하나를 세운더라도 큰 용사가 해낼 수 있는 일들 얼마든지 해내게 만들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자신감인 것입니다. 여러분, 부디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우리가 누구인지를 이해하는 자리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과 그리스도인이 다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의 얼굴을 마주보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선포하심을 그대로 담아서 서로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그리고 자기 스스로도 거울을 바라보면서 언제나 볼 때마다 자기 스스로에게 선포하십시오. 거룩한 집사님, 거룩한 권사님, 거룩한 목사님, 신의 아들, 신의 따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해요. 하나님이 나랑 언제나 함께 있어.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우리의 정체성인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그 호칭, 강한 용사라고 하는 그 호칭에 걸맞는 사명을 이제 여호수아에게 전해주는데요. 사사기 6장 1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이 너의 힘으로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여기서 너의 이 힘이 뭘까요? 기드온은 아마 순간적으로 어떤 의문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나한테 있는 힘이라고는 뭐 가문이 가지고 있는 그런 수준의 힘뿐이었으니까. 그래서 볼멘 소리를 합니다. 우리는 므낫세 중에서도 지극히 작은 작은 자들일 뿐입니다. 근데 그 내용이 아니었던 거죠. 이미 말한 대로 그에게 주어진 힘은 정체성에서 나옵니다. 그는 지금 이제 더 이상 홀로 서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는 이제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는 자입니다. 이스라엘의 본연의 그 정체성, 그분의 함께 하심이 곧 그의 힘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힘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함께 하심, 그분의 임재입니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분의 함께 하심이 진정 우리의 힘으로 여겨질 것인가? 우리는 과연 이것을 믿을 것인가? 우리는 과연 이 힘을 정말 사용할 수 있을 것인가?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똑같은 명령을 하실 때, 자, 이제부터 너에게 주어진 그 힘을 가지고 너도 나가서 너의 일을 하여라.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가 선뜻 예, 아멘 하면서 정말로 나갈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십니다. 한국교회를 세워가라. 너의 힘으로, 너의 주어진 그 힘으로 이 도시를 구원해라. 너의 옆에 있는 누군가를 살려내라. 너 정의를 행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공평한 세상을 만들어내라. 그냥 말로만 외치는 게 아니라 정말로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이야기를 듣고 내가 그럼 해야지 하면서 뛰어갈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여러분, 기드온 이야기를 보면서 아, 기드온 얘는 왜 이럴까 이렇게 핀잔 주면 너무 곤란합니다. 우리랑 그냥 비슷할 뿐이에요.
그는 지금 억지로 끌려 나온 인생입니다. 간신히 숨어서 타작하던 인생인데 자기 의도와는 아무런 상관없이 다짜고짜 그냥 큰 용사라고 불린 것뿐이에요. 여전히 용기도 없는데 믿어지지 않는 사명이 그에게 맡겨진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겨우 내 살 길 사는 거 바쁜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갑자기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르시더니, 나의 종이라고 부르시더니, 내 상속자라고 부르시더니, 또 교회라고 부르시면서 너는 내 손과 발이다, 너는 나의 몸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는 거룩과 영광의 그 길로 걸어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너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만들 거라고, 하나님의 임재 영광이 나타날 거라고, 너로 생명을 얻을 뿐만 아니라 너의 인생 내면 전체 속에서 그 생명을 더 풍성히 얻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거라고, 그리고 너를 통해서 세상이 복을 얻게 될 거라고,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이제는 겨우 땅만 쳐다보면서 너 먹고 살 길 입에 풀칠하기 위해서 그냥 고생하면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늘을 바라보면서 거침없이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얼마나 엄청난 이야기예요. 근데 이 사명이 너무 놀라워서 도무지 납득이 되지 않아서 이게 내가 할 일인가 싶어서 우리도 기드온도 집요하게 의심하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기드온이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정말 그렇다고요? 표징 주세요. 증거를 보여주세요. 이적과 기사를 보여주면 딱 그러면 좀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로만 하시면 제가 어떻게 믿습니까? 말로만 해가지고 제가 어떻게 따라갑니까? 하나님 함께 하신다고요? 그럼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지금 꼴을 보십시오. 이 나라의 꼴을 보시고 우리의 모습을 보십시오. 안 믿어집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져야 했냐면 제물에 불이 붙어야 됐고 양털 시험 2번이나 해야 했고 막판에는 가나안 군인들의 생각, 그들의 마음에 있었던 생각을 직접 귀로 들어야만 했습니다. 기드온을 보세요. 그가 믿음의 사람이라고요? 지독하게 안 믿습니다. 정말 정말 안 믿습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말씀 보면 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약속을 주세요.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세요. 하나님 나라가 무언지를 말해주세요. 근데 믿어지지 않습니다. 집요하게 의심하고 또 의심하는 거죠. 매번 승리를 보아야만 되겠다고. 지금 여기서 당장 육신적인 승리, 이 현세적인 승리를 내가 보고야 말겠다고. 그래서 떼쓰는 거 아니냐는 것입니다. 이것도 잘 되고 저것도 잘 되면 그러면 그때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면 그러면 좀 해보겠습니다. 인간적인 요청들이 이루어지면 그때쯤에는 조금 조금 믿어보겠다고.
근데 이 본문을 읽어나가면 읽어나갈수록 재밌는 점은 하나님도 참, 참 대단하다는 거예요. 집요할 만큼 요구하는, 정말 죽도록 믿지 않고 요구하는 그 요구에 하나님은 묵묵히 전부 다 응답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든 그래도 끌고 그쪽으로 가겠다는 하나님의 열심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걸 보고 절대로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드온의 시험 장면들을 보고 거 봐라, 그래도 하나님께 떼를 쓰면, 징징대면 하나님이 그래도 들어주시는 거 아니냐, 결국 표징 구하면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 아니냐. 그거 아니에요. 이미 말한 대로 이 사사기의 모든 이야기들은 고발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자세하게 살펴보겠지만 그의 믿음이 이 표징을 구하다가 그의 믿음이 온전하고 아름답게 자랐느냐? 그렇지 못해요. 은사가 분명히 나타났고 어떤 결과물이 나타나지만, 역사가 나타나지만 무언가 애매한 자리에 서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되는 믿음은 표징으로 완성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7절에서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지 보는 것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바로 이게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끊임없이 그 정체성을 묻고 있는 겁니다. 너는 누구냐? 너는 대체 누구냐? 너는 나와의 관계에서 대체 누구냐? 너 나 믿느냐? 근데 기드온이 자꾸 이상한 대답을 하는 거예요. 아니, 표징이요. 표징 보여주세요. 함께한다는 그 증거나 먼저 보여주세요. 이 구도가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끔찍하고도 답답한 고발 한가운데서 그나마 마음에 얻게 되는 위로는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입니다. 그 용기 없고 찌질한 기드온의 요청에 하나님은 늘 쿨하게 대답을 하세요. 그래, 그래, 그렇게 하자. 용기 없는 그 자를 용기 있는 자리에 서게 만들려고, 찌질하고 연약한 자를 마침내 강한 용사가 하는 일을 수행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참고 또 참고 죽도록 참으시면서 일하고 계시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요? 하나님 나라 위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겨우 300명의 군사로 미디안의 10만 대군을 쳐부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는 결국 이스라엘을 구원했을 뿐만 아니라 히브리서에는 믿음의 사람 목록에 그 이름이 등재돼요. 근데 여전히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그가 대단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저 하나님의 억지로 끝까지 다독이면서 끌고 간 한 인생이었을 뿐이라는 거예요.
아마 예상하기로는 그가 끝까지 끝까지 자기 정체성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확인하지 못했을지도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거둔 승리가, 그 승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몰랐을지도 몰라요. 그럼에도 하나님의 그 은혜는 모든 것을 뒤덮고도 남을 지경이었습니다. 아마 그 은혜가 아니면 우리 역시도 감히 주 앞에 절대로 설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던지는 여러분 이 고발을 잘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 또 우리가 누구인지 그것을 제대로 알기를 원하십니다. 아무리 억지로 끌려왔다 하더라도 결국 그를 아는 자리에 우리는 서야 되는 것이고 내가 무엇이어야 되는지 그것을 깨닫는 자리에 우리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의지를 담아서 기드온을 향해 큰 용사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해서도 그렇게 불러주세요. 우리는 큰 용사이며 거룩한 백성이고 하나님의 딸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이죠. 눈에 보이는 현실은 찌질함과 죄악이고 허무함과 실패의 모양이라고 할지라도 보이는 것에 좌절하지 말고 보이는 것에 넘어지지 마십시오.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보이는 곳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 외쳐야 돼요. 이건 내가 아니야. 이런 모습은 내가 아니야. 이건 이미 죽었어. 그렇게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른 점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부활하심과 함께 우리는 이미 새로운 모습으로 일어선 자들입니다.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정체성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지금 일으킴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들로, 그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겁니다. 믿으십니까? 이 도시는 구원을 받게 될 겁니다. 과연 가능할까요? 당연합니다. 결코 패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그분이 그렇게 하기로 결정하셨고 또 그런 이름으로 우리를 불러주고 있으니까요. 부디 우리를 강한 용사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그렇게 굳게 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